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출근이 확인.
안녕하세요.
뭔가 창가 쪽이 아닌 건 좀 아쉽다. 뭐 먹을까?
뭐가 맛있을까?
어, 깜짝이야.
이건 뭐지?
이거는 와인이고. 이건 커피 하는 게 아닐까? 라는 생각? 왜 나는 계획 없이 그냥 저지르잖아. 저지르고 나서 생각하잖아.
나도 그래야 되는데. 그래도 되는데, 그치? <laughs> 그래야 되는데, 아. 네. <laughs> 아, 진짜 사 엄청 많이 쪘는데 내가 아, 깜짝 놀라면 안 되겠지? <laughs> 이러면서 나 혼자 어, 잘 찍어. 사진을?
응.
나도 못해.
나 너무 창피해.
나 누가 찍어준다고 하면은 막
와, 야, 골프공이야.
추파추스인데? 아, 골프공이야?
골프공.
대박.
예쁘다.
어. 연지야, 나도 콤부차 마시고 싶다고 했지.
응?
여기 사천 원이다. <laughs>
<laughs> 야, 이천 원이나 싸네?
아, 웃겨.
근데 마셔보고 싶긴 해.
이게 유명한 건가?
모르겠어.
네 가지 맛인 건가?
이것도 유명하던데?
이건 뭐야?
이거 단백질 쉐이크.
아, 우와, 신기하다. 아, 이거 엄청 신기해. 콤부차 찾아봐야겠다.
여기 온갖 것들이 있나 봐.
그러니까 그거 엄청 유명하네. 아니, 나 안 나갔어.
만져도 되나?
나 약간 이런 거 볼 때마다 자취하고 싶다.
어, 나도.
다른 건 자취하고 싶다는 생각 안 드는데 약간 이런 거 뭔가 시키는 거 보면 자취하고 싶다.
맞아, 맞아. 뭔가 내가 갖고 싶은 걸로 채울 수가 있으니까.
맞아. 맞아, 맞아. 내가 원하는 걸로 다.
어, 맞아.
거기 진짜 완전 맛있는 게 귀엽고.
아,
그럴까? 좋아. 신기하다. 우와.
지비츠도 파네.
<laughs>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
정말.
그냥 이렇게 하고 싶긴 한데. 약속해. 그만 뚱뚱해지기로. 어디 그러지?
어, 너무 느끼해.
어떻게 그러지?
와.
근데 못 본 라면들이 좀 있긴 하다.
네.
지금 서성인다.
아, <laughs> 맞아.
<laughs> 둘 중에 한 명이 볼까? 이러면
어, 그래! 이러고 들어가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다. 이런 거 보면 같이 하고 싶겠는데?
뭘 보고 맛있겠다 그런 거야?
왜 다른 거야? 어, 초콜릿인가 봐. 어,
이 맛 맛있겠다.
그치. 먹어보고 싶다. 귀엽다.
그거 너무 귀엽다. 아, 붙어있다.
이거 완전 내 원픽이야.
어, 이거 나도 너무 귀여운데?
역대급이다, 진짜.
아, 너무 귀엽다. 여기다 오렌지 주스 담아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어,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<laughs> 폭풍 건강. 우와. 갖고 싶다. 사람들 좋겠다. 여기 한 명 많겠다. 되게 휑해. <laughs> 그냥 옮겨올게, 위치를.
그래.
아, 여기도 너무 좋다.
여의도 좋다고? 어떤 점? 가방을 보여주세요.
보여드려요.
하나씩 꺼내서 보여주세요. <laughs>
일단 제 가방이.
아, 이, 이것만 찍으려고 하면 그렇게 민망하더라.
프라다 친구가 있어요. 세트예요.
여기 아까
네. 얘는
에어팟. 야, 에어팟 캐릭터 너무 고급스러운 거 아니야?
에어팟 담겨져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짜란! 샤넬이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아주 뽀송뽀송하니 좋아요. 이건 진짜 근데 너무 건조해. 진짜 <laughs> 너무 건조해.
아, 너무 건조해.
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내 인생 립.
음.
난 진짜 이게 너무 좋아. 이 색깔 나랑 또 너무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.
음.
또 뭐 있지? 그리고 지갑이 있어요. <laughs> 뚠뚠뚠.
카드 지갑이래요.
네.
그리고 엄청 웃긴데 면봉.
아,
그리고 인공 눈물. 그리고 생리통이 연결 <laughs> 생리통약. 그리고 저는 눈에 생명은 속눈썹이라 생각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입냄새 제거제.
어.
근데 이게 거의 다 써가지고.
이거 담배, 잘 담배는 안 피는데,
나 순간 나 너 담배 핀다고 <laughs> 그런 줄 알았어.
담배는 안 피는데 이게 뷰러 여기를 데우면 <laughs> 잘 올라가요. 짝, 짝꿍 짝꿍. 그리고 입냄새가 나는 편이 아닌 걸로 <laughs> 알고 있긴 한데 이런 걸 많이 <laughs> 폴로. 엄청 많네, 폴로가.
초점이 안 잡히네. 탈탈 감사합니다.